우리 자문위원님 뭐해 뒤에서? <laughs> 어우, 빠르다 빨라. 어우, 짝새끼 빨라.
북쪽엔 백두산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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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라 내 꿈도 싣고 달려라. 빵빵빵빵 기적을 울리며
아, 이 언니 뭐야 뒤에서?
달려가.
뭐야? <laughs>
빵빵빵빵 기적을 울리며 시골버스 달려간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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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어디야, 어디? 어디? 어디?
불타오르네.
자, 자, 손을 하늘 높이 드세요. 양손. 음악에 맞춰 박수. 음악에 맞춰 박수. 탈락. 박수, 박수. 형, 박수. 박수, 남자분 박수. 탈락.
Burn it up, burn it up. 전부 다 태울 것 같이. Turn it up. 새벽 기타가 때까지.
자, 그만. 그만. 살아계신 분 하나, 둘, 셋, 넷. 어. 계속, 계속. 어야, 좋아. 자, 일, 이, 삼 등, 자, 삼 등, 세 명. 어야, 저쪽 봐, 저쪽 난리 났다. 오. 몇 회, 몇 회, 몇 회, 몇 회? 삼십 회. 저기 몇 회? 이십이 회. 아, 야. 자, 그만, 그만. 그만, 하나씩 더 잡아요. 세 개 도전합니다. 세 개. 세 개 도전합니다. 이야. 그거 몇 회요? 삼십 회? 예? 삼십 회, 삼십 회 화이팅! 이십이 회! 이십이 회 화이팅! 어, 좋아. 세 개, 세 개. 플라그 세 개 도전합니다. 삼 등 어디 갔어? 삼 등. 삼 등 어디 갔어? 삼 등. 삼 등 빨리 와봐. 너 벌레 경기로 세 개 도전.
자, 여기 쭉 양쪽으로 서보세요. 양쪽으로 쭉. 양판자 양쪽으로 쭉 서요. 양쪽으로. 자, 여자 동무님들 전부 나오세요. 이쪽으로 쓰세요. 네. 자, 홀수 이쪽으로 쓰시고. 아, 짝수 저쪽으로 가세요. 홀수 이쪽에 쓰시고. 네, 네, 괜찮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어, 됐습니다. 됐어요. 자, 이쪽은 벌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네, 됐어요. 자, 어우. 잠깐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 자, 경준님 잠시만요. 재학생! 재학생! 남자 빨리 와요, 남자. 남자 두 명. 빨리 오세요. 어, 빨리 와요. 이쪽으로 와요. 자, 앉으세요. 앉으세요. 무릎, 무릎 앉으세요. 무릎 앉으세요. 다쳐. 자, 잠깐만요. 잠깐, 엄마, 아니요, 아니요. 사, 저리 가, 잡으세요. 얼른 저 가서, 얼른. 자, 저쪽에 가요. 한, 한 명 저쪽, 한 명 저쪽. 자, 우리 재학생들이 이쁘죠? 재학생을 엎드려. 엎드려, 일단. 신발 신어도 돼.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자, 안 다치게 우리 재학생을 저 끝으로 빨리 보내시면은. 그러니까 왜 이쪽에 짝수가 많이 나와가지고 뭐 어떻게 하시라고. 그 남자들 나오시라니까 안 나오잖아요. 어, 원래는요, 엄마, 이 아들, 아들 생각해서 엄마들의 힘이 강자예요. 엄마의 힘을 보여줘요. 엄마의 힘. 오. 자, 땅에다 패대가리 치면 안 돼요. 우리 제, 제, 제 후배입니다. 후배. 우리 후배, 우리 후배. 자, 게임 내용 잘 들으세요. 우리 재학생을 우리 후배인데 안 다치게 저쪽 끝까지 가셨다가 다시 거꾸로 일로 와야 돼요. 자, 왕복입니다. 왕복. 자, 날아라 슈퍼보드. 날아라 슈퍼보드. 안 다치게 하셔야 돼요. 자, 번쩍번쩍 띄우시면 안 돼요. 우리 어머님들의 힘을 보여주세요. 자, 이쪽 A팀 화이팅! 자, A팀 화이팅! 어우, B팀 화이팅! 잠깐만, 여기 B팀은 다 바지들이야, 바지들. 저쪽에 다 치마야. 이야, 어떻게 이쪽에 남자들이 이길라나 여자들이 이길라. 우리 어머님들의 힘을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재학생 끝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게임입니다. 자, 첫 번째 게임을 가겠습니다.
저, 비슷해요, 다 비슷해. 응. 비슷합니다. 자, 의싸 의싸. 자, 준비! 준비! Ready! Go! 끝까지, 끝까지! 자, 이쪽에 끝까지, 절로 뛰어, 절로 뛰세요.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절로 뛰어, 뛰어! 저쪽 뛰어, 뛰어! 빨리 뛰세요. 저쪽으로 뛰어야지. 잠깐만. 잠깐만요. 스톱, 스톱, 연습이요, 연습. 여자, 남자 상관없어요. 누가 총무하래요? 반 바퀴 뛰시면 돼요. 반 바퀴 뛰시는데. 네, 네, 두 개만 있으면 되는데요.